Y는 이차함수의 그래프 위에 점이 있대. 그래프는 뭐야? 이렇게 되겠지? 어떤가? 그지? 뭐 이차함수가 있겠지? 구체적인 모양을 그리면 좋겠지만 그럼 시간이 없잖아. 그지? 그 위에 점이 1과 2를 지나간대. 여기 1 넣으면 1 되나 보다. 그지? 1과 2를 지나가는 직선은 뭐야? 엄청이나 많겠죠? 엄청 많을 거 아니야. 이렇게 엄청 많을 거 아니야. 1과 2를 지나는 직선들이. 그지? 얘가 1과 2라고 하면, 그지? 근데 뭐라고? 얘에서 그래프에 접한대. 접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렇게 접한다는 얘기, 이렇게 만난다는 얘기지, 이렇게. 이해가? 1과 1에서, 예를 들어서 이게 1과 1이 여기 아닐 수도 있어. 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이랬단 말이야. 근데 이 그래프는 이런 거란 말이야. 이걸 정점의 방정식이라는다. 이거 알아야 돼. 갑니다. A의 x-1은 y-1. 자, 봐봐. 얘가 이 그래프가 뭐라면 봐봐. 그래프가 뭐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프가 뭐가 변하는 거야, 지금 이게? 1과 2를 지나면. 기울기가 막 변하지. 기울기가 막 변해도 뭐야? 여기는 뭘 지나가? 1과 2를 지나가지. 기울기가 막 변해도 1과 2를 지나가잖아. 그럼 뭐가 돼? 요런 식으로 쓰면 봐봐. 봐. 요렇게 쓴다. Y는 이걸 알고 있어야 돼. 정점방정식. Y는 뭐니? Ax-1 더하기 1이지. 이게 무슨 얘기냐면 봐봐. A 값이 막 변하지. 그러면 그래프가 막 요동칠 거야. 기울기가 막 변하면서. 그래도 A 값에 관계없으니까 무슨 식이야 이거? A에 대한 항등식이지. A 항등식이 뭐야? A 곱하기 0은 A 곱하기 0은 A 0의 꼴이 돼야 되지. 그럼 얘가 뭐가 돼? 얘가 0이 되고 0이 되려면 X는 1, Y는 2를 지나가는 이런 방정식을 뭐라 그런다고? 정점의 방정식이라는 거야. 알아두셔야 돼. 처음 듣는 거지? 그래, 봐봐. 이거 모르면 안 되는 거거든, 사실은. 자, 다시 한번. 이 정점의 방정식이 이런 거야. 다시 한번. Y는 이 그래프 위에 점 1과 1에서의 접한대. 그럼 일단 그래프를 그려주는 거야. 이차함수가 있고요. 고정돼 있고. 얘는 뭐야? 이 뭐야? 1과 2를 지나면서 막 요동친다고 막 변하잖아. 근데 뭐가 변하고 있네, 지금? 그렇지. 여기에 주체는 기울기란 말이야. 기울기가 변하고 있단 말이야. 그럴 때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해야 된다고? 정점의 방정식을 기억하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이게 이렇게 쓰는 거 원래 a 곱하기 0은 0의 꼴로 되는데 x는 1과 y는 1이잖아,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 얘가 그래프로 나타내면 이거라고, 그래프로 나타내면 이거라고. A 값이 요동치면서 막 변해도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x는 1과 y는 2를 지나간단 말이야, 얘가. 이게 그 유명한 정점의 방정식이라고. 그런데 뭐라고요?
얘가 이렇게 되죠. 그지? 그래서 이 접선의 방정식을 지나간다 이제. 그래서 y는 뭐가 돼? 근데 지금부터 해야 될 게 뭐야? 이제 a를 모르지. A를 모르는데 아하! 그러네요. 요 그래프하고 요걸 정리하니까 뭐야? Y는 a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플러스 1이지. 요 두 그래프를 뭐라고? 연립하면 편의상 요거 x축, y축 이렇게 보면 요 점이 뭐가 돼? 요 두 직선과 요 2차 함수가 만나는 교점에 잡혀지. 그러니까 뭐야? 그게 x좌표가 하나밖에 없다는 거지. 그 뭐라고? 둘이 연립해. 2x제곱 마이너스 3x 이거 넘어가면 뭐가 돼? 마이너스 3에다가 그지?
아, 마이너스.
플러스 ax 됐어?
아, 마이너스.
다 넘긴다 그냥. 맞음? 맞지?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ax 그지? 그 다음에 뭐가 돼? 넘어가면 플러스 2에다가 플러스 a 마이너스 1은 0. 이게 뭐야? 연립방정식이잖아. 이것의 판별식 d가 뭐라고? 0. 자, 일단 정리하면 이 2차 방정식이 뭐야? 해가 중근을 갖는 거지? b제곱이 뭐야? 3 더하기 a의 제곱, b제곱 마이너스 4 a c. 됐음? 얘가 0 가지면 되지. 그 뭐야? a제곱 플러스 여기 6a지. 6a에다 마팔 a니까 마이너스 2a. 괜찮아? 9지. 마팔 a니까 플러스 1이네. 는 0. 그러면 a 마이너스 1의 제곱은 0이니까 a는 1 이렇게 되겠네.